칼 우즈의 삼역 분류체계를 아시나요? 린네의 계문 강목 과속종은 기억나실까요? 학창시절에 생물의 분류체계를 어떤 걸로 배우셨어요? 휘태커의 오 개 분류체계를 들어보신 적이 있을까요? 저는 고등학교 때 새롭다는 설명 아래 오 개 분류법을 들어봤죠. 지금은 어떤 생물 분류법을 쓸까요? 그래도 오 개 분류법을 사용할까요? 그렇지 않아요. 그렇다면 새로운 분류법을 채택하게 된 배경이 문득 궁금해지네요. 오늘은 생물 진화에 아귀를 맞춰가면서 발전해가는 생물 분류 체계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적 성장을 통해 즐거움을 얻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십일 세기 들어 생명과학 교재 대다수는 휘태커의 오 개 분류체계를 버리고 우즈의 삼역 분류체계를 채택하고 있습니다. 역은 종속, 과목, 강문계의 계보다 상위 단계의 계급이죠. 우즈는 생물을 세균역, 고세균역, 진핵생물역 이렇게 세 개의 역으로 나눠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당시로는 황당한 주장이죠. 세균과 구분이 안 되는 고세균을 세균과 분리해서 사람을 포함한 진핵생물에 더 가깝게 배치해두는 이러한 분류법은 이해 불가한 거죠. 당시 격렬한 저항이 있었겠죠. 그러나 격렬한 저항을 뚫고 지금 생명과학 교재의 대다수는 우즈의 삼역 체계를 채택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세균으로부터 고세균을 분리하는 삼역 분류 체계가 다양한 생물들의 위치와 진화를 설명하는 데 도움이 된다는 것을 인정한 거죠. 세균과 고세균은 구분도 어렵습니다. 당시의 사고로는 혁명과도 같은 거죠. 이십 세기의 다윈이라고 불리는 진화학자 에른스트 마이어도 죽을 때까지 우즈의 주장에 대해 강한 적대감을 표현했다고 하니 사실 현대를 사는 우리도 수긍하기는 어렵습니다. 또 이것은 누군가가 너는 세균에 가깝니 메탄 생성 세균에 가깝니 하고 질문한다면 나는 메탄 생성 세균에 더 가깝다라고 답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뭔지 모르지만 엄청나게 화가 나죠? 당신의 이런 적대감은 계통수를 이해하면 해소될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계통수는 진화 과정을 나무 모양의 줄기와 가지의 관계로 나타낸 것으로 각 생물 간 유형 관계를 설명해주는 그림이죠. 아래쪽으로 갈수록 원시적인 생물이며 위쪽으로 갈수록 고등생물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계통수를 따라 공통조상을 찾아가다 보면 세균보다 고세균이 인간과 가깝다는 뜻입니다. 다시 말해서 가지에서 세균은 한 삼십억 년 전쯤, 메탄 생성 고세균은 약 이십억 년쯤 공통조상에서 갈라졌으니 이십억 년 전이 삼십억 년 전보다 가까운 거죠. 즉 고세균이 세균보다 우리와 가까운 거죠. 이성을 가진 우리는 유형에 따라 무리를 짓고, 다시 말하면 분류하는 것을 매우 잘합니다. 사물 간의 차이, 즉 질서를 찾아 무리를 짓는 습관 또는 충동을 가지고 있어요. 어려서 스무고개 놀이를 하면서 익힌 상상력도 이러한 분류에 힘이 되었을 겁니다. 이런 충동이 과학 발전의 토대가 되어 왔죠. 모든 학문의 학문적 발전의 토대가 된 것은 무리짓기입니다. 화학에서도 그렇잖아요. 주기율표가 발전의 토대가 됐죠. 세와 기로 지질연대를 나누는 것도 그중 하나죠. 지질학도 분류 논쟁을 해가면서 발전하고 있잖아요. 생물학도 그렇습니다. 사실 생물학에서 분류는 관찰을 통한 이름 짓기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식물학자란 비슷한 푸성귀에는 비슷한 이름을 붙이고 다른 푸성귀에는 다른 이름을 붙여 모든 이로 하여금 알 수 있게 하는 사람이다라고 말한 사람이 있습니다. 지금 이십일 세기에 이런 말을 식물학자들에게 한다면 화를 낼 것 같네요. 그러나 십팔 세기에는 가능했겠죠. 십팔 세기의 식물학은 바로 분류학이었습니다. 이 말은 위대한 분류학자인 칼 폰 린네가 했던 말입니다. 이렇게 소박한 포부를 가졌던 식물학자 린네는 종의 특성에 따라 생물계를 분류함으로써 현대 생물학의 기틀을 다졌습니다. 신은 창조하고 린네는 체계적으로 정리한다는 말을 즐겨했던 린네는 모든 생물을 식물과 동물, 즉 이 계로 나누었습니다. 그 후 굉장히 오랫동안 이것은 변하지 않았죠. 모든 생물은 식물이니 동물이니 하는 질문에 답해야 했던 거죠. 이후 현미경이 발명되면서 미생물의 존재를 알게 되었지만 사람들은 동물이 아닌 건 모두 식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다가 천팔백육십육 년 독일의 저명한 생물학자 헤켈이 단세포 생물을 식물에 분류하는 건 무리라고 보고 이들을 원생생물로 따로 분류한 삼 계 분류법을 제안했습니다. 원생생물계, 식물계, 동물계 이렇게 삼 계로 나눈 거죠. 그 이후 분류사에 중요한 발견이 있었습니다. 천구백삼십칠 년 프랑스의 생물학자 샤통이, 에두아르 샤통이 세포를 두 가지 유형으로 나눌 수 있음을 발견합니다. 두 가지 유형의 세포 내 구조가 근본적으로 다르다는 것을 발견한 거죠.
그는 생물이 세균과 보다 복잡한 세포로 나눠진다는 것을 발견했죠. 세균류는 원핵세포, 보다 복잡한 세포는 진핵세포라고 명명했습니다. 이제 이 생물은 원핵세포니 진핵세포니 하는 질문이 생겼습니다. 분류에 이 개념을 넣어야 한다는 주장이 생겼습니다. 천구백오십육 년 코플랜드는 헤켈과 샤통의 분류법을 모두 반영한 사 개 분류법을 제안합니다. 헤켈의 원생생물계를 원핵생물인 모네라계와 원생생물계로 나눈 거죠. 생물을 사 개 분류법에 의해 분류하면 모네라계, 원생생물계, 식물계, 동물계 이렇게 분류할 수 있는 거죠. 천구백육십구 년 미국 코넬대의 생태학자 로버트 휘태커는 곰팡이나 버섯 같은 균을 식물에 보는 건 무리가 있다고 보고 식물에서 균류를 독립시킵니다. 식물에서 균류를 독립시킨 거죠. 균류를 별도의 계로 독립시킨 오 개 분류체계를 제안했습니다. 그 뒤 휘태커의 분류법은 널리 받아들여졌습니다. 저도 학창시절 오 개 분류법을 접했고 이 분류법은 오랫동안 깨지지 않을 줄 알았죠. 그런데 천구백칠십칠 년 우즈는 세균을 고세균으로부터 분리해 육 개 분류법을 주장하는 논문을 제출합니다. 세균에서 고세균을 분리했던 거죠. 당시 논문의 발표는 학계의 관심을 끌지는 못했습니다. 혁신적인 제안이 담긴 논문이었지만 발표 시 별다른 반향이 없었죠. 이후 그의 주장을 뒷받침하는 데이터가 쌓이면서 사람들은 점점 이 논문에 관심을 보였죠. 그러다가 천구백구십 년 우즈 교수는 삼역 분류체계를 제안하는 논문을 제출합니다. 그 논문은 즉각 뜨거운 환영과 격렬한 저항을 동시에 받았습니다. 당시까지 겨우 백칠십오 종만 밝혀져 있는 고세균을 일만여 종인 세균, 그리고 삼천만 종이 넘는 진핵생물과 대등한 위치에 두는 건 말도 안 된다는 것이 비판의 이유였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용어 아케아라는 단어에도 비판이 이어졌습니다. 아케아, 고보다는 메타세균과 같은 용어를 쓰는 게 나을 거라고 했죠. 그러나 이후 이 논문은 케이오승을 했죠. 생물학 교과서를 완전히 다시 쓰게 했으니까요. 이십일 세기 들어 생명과학 교재 대다수는 휘태커의 오 개 분류체계를 버리고 우즈의 삼역 분류체계를 채택하고 있습니다. 스탠퍼드대의 미생물학자인 저스틴 조넨버그는 우즈의 논문은 왓슨과 크릭의 디엔에이 이중 나선 발견이나 다윈의 진화론의 업적에 맞먹는 것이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그 이유는 고생물계의 분류를 통해 생물들의 위치를 명쾌하게 설명하였고 진화론의 뼈대를 제공했다는 거죠. 그렇죠. 생물사에서 우즈의 고세균 발견은 신대륙을 발견한 것과 같은 거죠. 이 지점에서 우즈라는 사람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우즈는 처음부터 생물학을 공부한 사람은 아닙니다. 물리학과 수학을 공부했죠.
우즈가 이천 년대 어떤 인터뷰에서 학생들에게 처음부터 생물학을 너무 진지하게 공부하지 말라고 제안합니다. 먼저 가능한 폭넓게 기초과학 교육을 받아야 나중에 생물학에 입문할 때 과학적 감각을 유지할 수 있고 열린 마음과 호기심을 지닐 수 있다고 그 이유를 말하죠. 그리고 생물학을 공부할 때도 역사적인 배경부터 시작해야 현재 트렌드의 방향을 이해할 수 있고 그 한계도 알 수 있다고 조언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즈는 물리학과 수학을 공부하다가 우연한 기회에 생물학에 입문했죠. 그는 방사선 물리학자인 예일대의 에른스트 폴라드 교수 실험실에서 연구했습니다. 생물에 방사선을 쪼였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를 연구하면서 생물을 접했죠. 학위를 받고 우연히 이런저런 문헌을 읽어나가다가 디엔에이 이중나선 발견 이후 가장 큰 도전이 유전암호를 해독하는 일. 다시 말해서 디엔에이 정보가 어떻게 단백질의 아미노산 서열을 번역하는지를 규명하는 과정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연구를 해보기로 하죠. 유전자 부호 해독을 계속하면서 우즈는 디엔에이와 단백질 사이를 매개하는 알엔에이가 상당히 중요한 분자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엠알엔에이, 다시 말하면 메신저 알엔에이의 서열을 해독해 아미노산 사슬을 만드는 단백질 공장인 리보솜을 연구하던 우즈는 리보솜을 이루는 구성성분인 오에스 리보솜 알엔에이에 주목하죠. 참고로 리보솜은 리보솜 알엔에이 분자 세 개와 리보솜 단백질 수십 개로 이루어진 복합 분자입니다. S는 침강계수로 앞의 숫자가 클수록 원심분리 시 무거워서 빨리 가라앉죠. 그는 리보솜 알엔에이 염기 서열을 비교하는 실험을 하다가 메탄 생성 박테리아의 특이점에 주목합니다. 그때 지식으로는 메탄 생성 박테리아를 그냥 박테리아 무리에 함께 묶어서 분류했죠. 또 미생물은 마땅한 분류 기준이 없을 때이기도 했어요. 메탄 생성 세균 사 종의 십육 에스 리보솜 알엔에이 염기 서열을 다른 박테리아 그리고 동식물의 것과 비교한 결과 어디에도 속하지 않고 뚜렷한 차이를 보이는 것을 발견했죠. 놀란 우즈 교수는 메탄 생성 박테리아에 대한 연구 논문을 뒤지기 시작했습니다. 그 결과 메탄 생성균이 독특한 특성을 지니고 있다는 사실을 발견합니다. 모든 박테리아의 세포벽에 존재한다고 알고 있던 펩티도글리칸이란 분자가 메탄 생성 박테리아의 세포벽에는 없었죠. 메탄을 생성하는 데 관여하는 조효소도 이균에만 특이하게 존재했어요. 그래서 천구백칠십칠 년 발표한 논문에서 우즈 교수는 기존의 박테리아를 유박테리아라고 하고 이러한 세균을 Archaebacteria로 나눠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고세균이 명명되는 순간인 거죠.
그가 고세균이라는 이름을 만든 건 메탄 생성 박테리아가 생존하는 환경이 삼십억 내지 사십억 년 전 지구의 환경과 매우 유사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칼 우즈는 혁신적인 제안을 한 거죠. 노벨상도 못 받았고 오랜 시간 주류적 시각에서 비판받았지만 천구백칠십칠 년 박사후 연구원이던 조지 폭스와 함께 미 국립과학원 회보에 발표한 이 논문 한 편은 글자 그대로 생물학 교과서를 완전히 다시 쓰게 만들었죠. 이 분류체계가 오늘날 다양한 생물들의 위치를 좀 더 명쾌하게 보여주게 되었고 생명진화의 역사나 생명탄생 기원에 대한 답도 보여줄 수 있었으니까요. 생명 분류체계의 변화를 소개해드리면서 자연스럽게 삶은 짧으나 과학은 길다는 과학자의 삶을 소개해드렸습니다. 흥미 있으셨나요? 교실에서 배우지 못한 바이오 이야기를 통해 지적 희열을 맛보시기를 바라며 준비한 이야기입니다. 다음에도 교실에서 배우지 못한 바이오 이야기를 가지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올해도 과꽃이 피었습니다. 꽃밭 가득 예쁘게 피었습니다.